모셔야 할 그분을 잘 알아본 후에 모시는 것이 아니라 모셔봐야 그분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본연의 세계에서 창조주 하늘 부모님과 그 실체이신 참부모님을 모시는 것은 인위적인 모심이 아닙니다. 이젠 종교적인 의례 그 차원을 넘어서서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한쪽에서만 일방적으로 모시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와 자녀가 아낌없이 주고받는 사랑의 모심입니다. 이러한 실체적 모심의 삶이 우리 개인과 가정 안에서 이루어질 때 우리의 마음과 몸도 통일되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성찬례는 기본적이지만 실제적인 이 모심 예식의 하나가 되겠습니다. 우리 과거 우리 선배님들은 이제 기억하실 겁니다. 과거 우리 선배님께서는 예전에 우리 참부모님을 모시고 이제 명절 예배가 있었잖아요. 그 명절상에 음식을 먹고 막 복통이 나왔다는 이야기. 그리고 그 명절상에 있는 음식을 먹고 기다려왔던 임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간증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때 부모님을 주관하는 이러한 명절 예배가 있으면 지도자들이 가가지고 이제 교회 목사님들이 가가지고 어떻게든 그 음식 좀 얻어오려고 얻어가지고 어떻게 우리 식구님들 이제 나눠드리려고 그렇게 했던 때가 있었다고 전 들었습니다. 저는 아마 어려서 <laughs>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가지고 얻어가지고 이거 명절상에 있었던 음식에 꼭 이거 드세요 하면서 그렇게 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참석하지 못한 식구들에게 나누어 주고 싶어서 음식을 봉투에 담아가기도 했던 그 시절. 우리 통일가의 성찬례의 기원은 어떻게 될까요? 성찬례의 의미는 하늘 부모님의 사랑이 담긴 음식입니다. 참부모님께서는 우리 인간은 3대 부모를 모시고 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1부모는 하늘 부모님, 제2부모는 자연, 피조 만물입니다. 그리고 제3부모는 나를 낳아주신 육신의 부모입니다. 하늘 부모님께서는 이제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이 모든 피조 만물의 환경을 만들어 주셨고, 구체적으로는 이 섭취할 만물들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런 점에서 피조 만물 역시 우리를 길러주는 부모입니다. 우리가 만물 없이 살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따라서 음식을 섭취하는 이 시간은 하늘 부모님의 사랑이 우리의 몸 안으로 구체적으로 들어오는 거룩한 순간입니다.
하늘 부모님께서는 이 부족한 영양을 충족시켜 주시고 혹시라도 아픈 곳이 있으면 회복에 필요한 음식을 잘 섭취하게 하셔서 치유하게 하십니다. 이것을 자각하며 기도하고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그것이 바로 성찬이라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부모님께서는 매일같이 성찬을 먹고 삶으로 말미암아 병도 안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는 병도 안 난다는 거예요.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 조상의 타락 이후 인류는 하늘 부모님을 실체로 모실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모든 것을 주관하실 수 있고 사랑하실 수 있는 전권을 가지신 하늘 부모님이 자녀를 마음껏 사랑하지 못하고 이 종교의식 속에 있는 안식일의 이 한날을 통해서 한 발짝 디딜 수 있는 틈을 남겨놓았다 라고 참부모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이유로 과거 우리 통일가는 안식일 아침에는 금식을 하셨습니다. 정말 저가 자랐을 때는 금식한다는 말은 못 들어본 것 같아요. 근데 이 안식일 때 모두 아침에는 금식을 이렇게 하시면서 그것은 본연의 아담 해와를 모시지 못한 것을 탕감하는 의미를 가지면서 내가 교회에 오고 이렇게 하셨다는 그 내용이 우리는 있습니다. 성찬례는 비슷한 이름으로도 타 종교에서도 행해져 왔습니다. 하지만 섭리적으로 우리 가정연합의 성찬례와는 의미가 다르기 때문에 좀 잠깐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유대교의 유월절, 이 성찬의 기원은 유대교 유월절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유월절은 출애굽 당시 우리가 애굽을 탈출하는 걸 출애굽이라고 하죠. 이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문설주에다가 뭘 발랐습니까? 그때 양의 피를 발랐죠. 이 피를 발라서 죽음의 심판을 피해 가가지고 애굽을 탈출한 이 사건을 기념하는 게 유월절입니다. 양고기 그리고 무교병, 쓴 나무를 먹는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구원 역사를 기억합니다. 이것은 기억의 식사였고 해방의 식사였습니다. 자, 두 번째로도 우리 천주교에서도 볼 수 있죠. 예수님은 유월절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이것은 내 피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천주교는 이 말씀을 근거로 성체 성사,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들여 변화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따라서 미사에서 성체를 모시는 행위. 저도 이제 종교를 이제 공부하려고 어느 날 그 천주교를 한번 간 적이, 미사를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사를 원래 다니시는 분들은 이런 하얀 모자도, 하얀 그 두건도 쓰시고 이렇게 준비하고 이렇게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성체 성사를 하는 시간이 됐는데 이제 아시는 분들은 저절로 알아서 일어나가지고 이 성직자 앞으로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가가지고 무릎을 꿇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그 성직자분께서 이것은 성직자만 만질 수 있어요. 해가지고 입에다가 이렇게 그러면은 먹으면 이렇게 녹아지는 그런 것을 이렇게 의식을 이렇게 쫙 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몸과 피를 이렇게 마시는 거죠. 근데 저희는 처음 가는 사람이니까 그냥 쭈뼛쭈뼛 가만히 이렇게 앉아만 있었어요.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앉아만 있었는데 좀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처음 오셨어요? 이렇게, 아, 예, 처음 왔습니다. 아, 그러면 뒤로 가셔서 좀 그러면 그러니까 세례를 안 받으신 분들도 이렇게 드리는 게 있으니까 뒤로 가셔서 서 계세요. 해가지고 네 해가지고 이렇게 뒤에 저희도 그냥 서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 이렇게 막 무릎 꿇고 이렇게 하는데, 아, 저희는 처음 해보니까 무릎을 꿇기는 좀 그렇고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이렇게 해서 차례가 돼가지고 갔는데 그냥 그 성직자분이 웃으시면서 와가지고 바구니에 있는 어떤 뭔가 하나 이렇게 얇은 뭔가 이 떡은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과자는 아니고 빵도 아니고 그 뭔지 모르겠습니다. 얇은 그거 뭔가 있어가지고 하나씩 그냥 이렇게 손을 하고 있으면 하나씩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드시면 됩니다 해가지고 제가 한번 그것을 싹 먹었는데 별 맛은 아무것도 안 납니다. 그냥 이렇게 되는 순간 스르륵 하고 사라지는 이런 의식이 있었다는 걸 저도 좀 이렇게 공부도 좀 해봤습니다. 또 그리고 개신교에서는 기념성찬이라는 의식도 있죠. 개신교의 성찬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기념하는 상징적 행위로 해석합니다. 떡과 포도주를 중심한 성찬은 실제 변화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믿음을 새롭게 하고자 하는 의식의 일환입니다. 또 기타 종교에서도 이 식에 관련된 의례가 많이 있습니다. 힌두교, 불교, 이슬람교 등에서도 특정한 음식이나 의식을 통해서 신과의 연결, 또 혹은 공동체적 일체감을 나타내는 행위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상징적인 의미나 규범적인 행위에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가정연합의 성찬에는 무엇이 다를까요? 우리의 성찬에는 구원을 받기 위한 의식이 아닙니다.
본연의 부모이신 하늘 부모님께서 자녀에게 주시는 사랑의 일환입니다. 자녀는 이 성찬을 먹음으로써 하늘 부모님을 더욱 실감하며 이 사랑 앞에 감사와 효정을 올리게 됩니다. 우리 참 아버님 자서전 제1장의 제목을 아시는 분 계신가요? 저는 이 말씀을 가장 좋아하거든요. 참 아버님의 자서전 제1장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 장로님, 뭘 까먹었습니까? 아주 심플한데요. 이것만큼 전 진리가 없다고 생각해요. 제1장의 주제를 아시는 분, 밥이 사랑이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아, 그렇지. <laughs> 밥이 사랑이다라는 참부모님의 말씀을 생각할 때 이 성찬례는 하늘 부모님과 더불어 사는 삶의 증거요, 생활의 중심이 됩니다. 우리 가정연합 성찬례의 기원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60년 3월 16일 우리 참부모님 성혼 때부터입니다. 이 성찬이 뭐냐면 하나님이 창조 이상을 완성했다면 아담의 열을 중심 삼고 본연의 조찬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처럼 참부모님께서는 성혼식 이후에 이 조찬부터 시작하셨습니다. 성찬, 성식, 홀리 푸드 등 다양한 명칭으로 성찬에 대한 여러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성찬에 대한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맛 다 보았으니까 이제는 오늘 주일날 아침에 이것이 성식이에요. 홀리 푸드. 이걸 먹음으로써 일주일 동안 죄 지어가지고 영양소가 안 되었던 모든 것을 이것이 내 몸에 들어가서 탕감해 줄 수 있는 이러한 거룩한 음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애탁의 시간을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일요일에 이러한 집회가 있는 아침에는 성식을 나누어 먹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더불어서 말이에요. 그러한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매주일 아침에는 성찬을 먹게 돼 있다고요. 왜 안 먹어요? 이 음식을 먹는 것은 거룩한 음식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들어준 것을 먹는다고 생각해야 돼요. 먹으려면 자기들이 일주일 동안 먹고 산 것이 여기에 양식 플러스 앞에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자리에서 먹느냐 하는 것을 생각하고 언제나 반성해야 돼요. 더럽힌 것을 씻어낸다고 생각해야 돼요. 참부모님께서는 우리가 성찬을 먹을 때는 하늘 부모님께서 만들어주신 것을 먹는다라고 생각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반성하는 시간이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우리가 살다 보면 몸에는 그다지 이롭지 못한 것을 먹기도 합니다. 정말 제가 이 말씀을 듣고 얼마나 찔리는지. 과거에 제가 피자도 맛있게 먹고 야식에 라면도 먹고 몸아 진짜 미안하다. 그러니까 췌장염에 걸리죠. 우리가 살다 보면 몸에 그다지 이롭지 못한 것을 먹기도 합니다. 그것을 탕감하면서 회복시킬 수 있는 거룩한 음식으로 생각하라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늘 부모님과 더불어서 함께 식사하는 이 성찬식을 습관들이라고 하십니다. 이건 종교적 의식이 아니에요. 그러기 위해서 이 성찬은 안식일뿐만 아니라 매 식사 때마다 내가 하늘 부모님과 같이 식사하고 있다 라고 그렇게 같이 산다라는 것을 강조하십니다. 이 성찬을 먹고 더욱더 형제를 사랑하라. 성찬의 말씀 한 번 더 훈독을 해보면요. 성찬이 뭐냐 하면 매일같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을 모시고 아침 먹고 점심 먹던 것인데 그것을 못하고 안식일만 지켜온 거예요. 이거 전부 다 우리 생활 일주일 동안 1년 전부 성찬을 먹고 하나님과 참부모님을 모시는 시의 시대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더, 부모님보다 더 형제를 사랑하고 인류를 더 사랑하고 만물을 더 사랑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참부모님께서는 성찬을 먹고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보다도 더 형제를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하라 라고 부탁하십니다. 성찬을 매일 하라고 하신 말씀과 연결시켜보면 형제를 사랑하는데도 일요일과 같은 이 특정한 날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위하여 사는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라 라고 당부하시는 것입니다. 성찬은 가정에서 안착되어야 합니다. 요즘 우리가 가족이 모두 모여서 식사하는 거 잘 실천하시는 식구님 계신가요? 때 되면 알아서 밥 먹는 것이 맞지. 당신 시간하고 내 시간하고 맞추기가 어려우니까 이건 뭐 어쩔 수 없지. 요즘 혹시 가족이 모두 모여 식사하는 것이 가능하신 우리 식구님 계신가요? 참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그럼에도 이 몇 명이 모여서 식사하든 매일 반복되는 이 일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에 충실하면 그것만큼 거룩한 일이 없습니다. 하늘 부모님은 가장 기본적인 생활 속에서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 제가 김국진, 김정희 가정을 심방하면서 강조했던 게 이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우리가 언제나 이 집에 하늘 부모님께서 같이 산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갖는 것. 부모가 준비하든 자녀가 준비하든 정성 들여 준비한 그 음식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우리 청년 식구님 중에서 우리 집에서는 음식을 제가 합니다.
오늘부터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우리 인주씨, 오늘 음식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보안씨 오늘 밀키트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부모가 준비하든 자녀가 준비하든 그 정성 들여 준비한 음식은, 사랑이 담긴 음식은 우리에게 치유를 가져다 주죠. 이 식사 시간을 통해서 귀한 음식을 준비해준 가족들에게 감사하고 그 기반 위에 하늘 부모님께 감사 기도를 올리면 그게 성찬입니다. 작년부터 가정예배를 안착시키기 위한 우리 협회에서도 많은 애를 쓰시면서 자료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이 가족 성찬례를 통해서도 이 예배의 기반을 만들어갈 수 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이 모심의 생활은 기본적인 생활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점. 참부모님께서는 25년 1월 6일과 1월 3일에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제 1713년은 다르다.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생활하는 때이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가 참 자녀가 되어서 직접 모시고 살아야 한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함께라는 말씀을 잘 느끼셨나요? 우리 가족들이 아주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함께라는 말인데요. 여보, 함께 할까? 엄마, 함께해요. 이게 아주 친근한 말입니다. 희로애락을 같이 하고 싶다는 거예요. 기쁜 것도, 슬픈 것도, 고통도, 행복도 함께하고 싶다는 거예요. 함께라는 말을 듣는 사람은 외롭지 않습니다. 마음의 안정감을 갖게 됩니다. 이 창조주의 목적은 지상에서 자녀들과 함께 지상천국 생활을 함께 하고 싶으셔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참어머님께 말씀 속에서 마음껏 자녀들을 품고 싶으셨던 하늘 부모님의 애틋한 마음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이제 대교에서 먼저 시범으로 이렇게 하셨다고 했잖아요. 그때 많은 또 우리 식구님들이 또 이렇게 소감을 또 올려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자면 축도가 시작되었을 때 예기치 않게 제 눈에는 주체할 수 없이 눈물이 흘러내렸고 가슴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서름이 북받쳐 올랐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귀가 아닌 가슴으로 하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가 이렇게 너희들하고 함께 먹고 함께 마시며 살고 싶었다. 그 순간 잃어버린 자녀들을 찾아 기다려오신 하늘 부모님의 6,000년간의 깊은 서름과 사랑이 밀려오는 듯 했습니다. 이날의 성찬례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저의 삶의 실체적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늘 부모님을 다시 한번 경험케 해주신 거룩한 시간이었습니다. 참 은혜로운 소감을 공유해 주신 이 식구님들께도 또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